저희 상남이는요, 굉장히 일단은 똑똑해요. 똑똑한 게 뭐냐면 배변도 굉장히 잘 가리고요. 그 다음에 항상 보상 심리를 바래요. 그래서 give and take가 굉장히 충실한 강아지예요. 그리고 저희 상남이는요, 개인기도 있어요. 하이파이브, 앉아, 엎드려, 손, 그리고 심지어 약속까지 해요.
상남이 일로 와. 하이파이브. 옳지. 앉아. 앉아. 손. 이쪽 손. 엎드려. 빵. <laughs> 일어나. 일로 와. 다시 일어서. 아빠 말 잘 듣기로 약속. 약속. 아니, 저쪽. 저쪽. 오른손으로 해야지, 오른손. 약속. 약속한 거야.
저희 상남이는요, <laughs> 항상 잘 때면은 제 다리 밑에 아니면은 제 팔베개를 항상 베고서 자요. 그래서 항상 따뜻하게 잘 수 있어요. 저희 상남이는 그래서 특별해요.